지난 18일 대한노인회 달서구지회 부설 노인대학 제22기 신입생 입학식이 지회 2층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입학식에는 197명의 신입생 어르신들이 새로운 배움의 길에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이 자리를 축하하기 위해 이태훈 구청장과 김해동 대한노인회 달서구지회장, 김진홍 달서구노인종합복지관장, 그리고 조철제 학장이 함께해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노인대학은 3월부터 12월까지 1년 과정으로 운영되며, 전문가를 초빙해 노후 건강과 인생 설계, 다양한 교양 과목은 물론 노래교실과 문화탐방까지 알찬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김해동 지회장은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서로 소통하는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되길 바랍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태훈 구청장 역시 배움은 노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며, 노인대학에서의 다양한 경험이 신입생 여러분의 삶을 더욱 활기차고 건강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고 응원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어진 입학식에서는 교가 제창 후 조철제 학장의 명언 따라 덕담 따라 꿈 따라라는 주제의 특별 강의가 진행되며 2025년 제22기 달서구노인회 달서구지회 부설 노인대학 입학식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